이번 의대 증원 규모 결정 과정은 처음으로 추계위라는 기구를 거쳐서 보정심에서 좀 여러 차례 회의를 거쳐서 많은 각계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결정된 과정이었는데요. 이 과정과 결과에 대한 장관님의 총평이나 장관님이 생각하시는 구체적인 의미를 듣고 싶습니다.
가장 큰 의미는 이 의사 정원을 증원하는 목적을 명확하게 했다는 것입니다. 기존 의대에서의 증원된 그런 인원에 대해서는 모두 지역의사제를 적용해서 지역의료, 필수의료, 공공의료에 일할 수 있게 지역의사제를 적용하겠다라고 해서 양성 인력의 목적과 또 그거를 실행하고 이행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같이 제시했다라는 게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는 지난번 의사 정원을 증원할 때 과학적 근거나 아니면 민주적인 절차에 대한 부족을 지적을 하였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이제 보건의료 기본법이 개정이 되면서 법적 근거를 가지고 있는 수급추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고, 또 의료계가 과반수로 참여하는 전문가들이 참여하여서 굉장히 오랜 동안 많은 다양한 논의를 통해서 수급 추계 결과를 저희에게 제안해 주셨고, 또 공급자, 수요자, 또 전문가로 구성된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가 7차례에 걸쳐서 심의 기준을 먼저 정하고 그 심의 기준을 하나하나 적용하면서 합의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좀 과학적인 근거와 또 민주적인 그런 사회적 합의 과정을 거쳐서 결정됐다는 그런 의미가 가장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.
첫 추계 결과에 비해서 지나치게 좀 증원 이게 인원이 좀 줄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이유가 있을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추계위의 추계 결과를 존중하되 정책적인 판단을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에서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첫 번째 회의부터 5가지 심의 기준을 먼저 결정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5가지 기준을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7차례 회의를 하면서 그것들에 대한 합의를 이뤘습니다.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게 많다라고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적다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, 이런 합의를 가지고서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, 그런 저희가 선택한 모형의 추계에 비하면 한 75% 정도의 증원이 반영된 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
네, 그동안 이거 논의하는 동안에 의협에서 좀 반발을 해왔었고, 그 오늘 회의에서도 표결이 있었는데 좀 참여하지 않고 퇴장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좀 뭐 집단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되는데 좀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인지, 특히 뭐 지난번처럼 뭐 수련병원을 이탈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파업이 있을 경우에 어떤 식으로 대응하실 계획이신지 부탁드립니다.
어, 이제 의료계가 이 합의된 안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실지는 아직 저희가 이제 받지를 못했고 의료계도 이제 발표된 안에 대해서 검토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계속 설명하고 소통하고 또 이 정원만이 아니라 다른 의료의 문제들을 좀 같이 해결해 나갈 수 있게 협의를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단행동에 대해서는 지금 가정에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. 최대한 소통하고 설명드리겠다고 답변드리겠습니다.
마지막까지 논의됐던 부족 규모 4,724명에 비해서 이제 75% 수준만 증원하시기로 한 건데 75% 수준만 증원하시기로 한 가장 큰 고려 사항이 뭐였는지.
그게 이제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증원이라고 하면 좀 더 저희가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데 현재 24, 25 학번이 doubling이 돼서 3,058명에 3,058명이 doubling이 됐고 거기에 또 그 증원된 1,500명 정도의 증원이 같이 되다 보니 이 인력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졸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육 역량에 대한 그런 고려 등을 해서 한 75% 정도가 적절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원별 상한선을 좀 고려하되 국립대병원은 좀 더 많은 그런 인력을 배정하게끔 상한 비율을 좀 더 높여서 검토를 하고 또 국립대 중에서도 소규모 의대인 경우에는 그 한 2배 정도의 그 상한 기준, 한 100% 정도의 상한 기준을 적용해서 좀 더 증원하는 것들의 몇 가지들을 논의해서 그런 기준을 적용해서 산출된 숫자가 그 숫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